자, 일단 한번 낚아봅시다, 여러분. 여기다가 한번 뚫어보자, 이거. 어, 어떻게 뚫는 거야? 이거 뭐? 아, 여기다가 이렇게? 아, 자동으로 뚫어주네. 간편하네. 헐, 팥빙수 먹고 싶다. 왜 두 개나 뚫어? 아하, 하나 뚫고 마는 거구나. 이제 이렇게 뚫고 그 다음은 내려? 참고 한 번만 더 해보자. 예. 자, 이렇게 하고 여기에 이게 뜨는 거지. 여기 물고기가 잡혔다고 뜨는 거지. 자, 자, 안 잡힌 거 같은데 이거 그냥 들으면 돼? 그래, 내가 직접 미끼가 되어서 저걸 잡자. 더 좋은 게 있다. 저 원래 그 물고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? 고기를 좋아하지? 여기 있던 사슴 어디 갔냐? 이거 잡자 차라리. 아, 나 물고기 한 마리도 못 잡아서 밖으로 못 나갔네. 야, 나가려면 물고기를 잡고 가래. 여기 무슨 무간지옥이요? 써주는 도구가 이거밖에 없는데? 이거를 바꾸면 되지 않을까? 그래, 찌를 바꾸자. 이거를 바꾸면은 이게 더 맛있어 보인다. 그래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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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맛있어 보인다. 어, 잠깐만, 이거 바꾸니까 달 수 있는데? 아이 미... 이 게임 십일 분째 했는데 미끼 다는 방법을 방금 알았네. 아니야, 십 초 안에 잡을 수 있어. 나 이제 이거 요령 알았어. 요령 알았어. 봐, 이렇게 몇 번 당겨주면은 미끼 넣고 이렇게 몇 번 당겨주면은 왔다 왔다 왔다. 오케이, 왔어. 아, 참. 첫 번째, 첫 번째. 오케이, 이 첫 번째, 첫 번째, 첫 번째야, 첫 번째야.
진짜 안 살 거야? 이 게임 재밌는데? 재밌어 보이지 않아? 하하, 너무 재밌다. 헤헤. 재밌어 보이지 않아, 이 게임?